こんにちは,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일단 합격의 N1 동영상 강의를 맡고 있는 김상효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독해의 두 번째 파트인 중문 독해와 함께 중문 독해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문 독해는 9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지문이 3개예요. 그렇다는 거는 한 지문에 문제가 3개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문제당 7분 이내, 요거는 그 한 지문 푸는데, 세 문제를 푸는데 총 7분 정도. 그리고 이 지문이 3개 있으니까 한 20분에서 좀 늦어지면 한 23분 정도로 생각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그 독해를 풀 시간이 총 합치면 한 70분 정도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시간 안에 문제를 풀려면 20분 정도로 좀 끊어주는 연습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파트는 여러분 단락 나누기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게 요즘에 문제 일본어 능력 시험이라는 게 단락별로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무조건 뭐 1번 문제가 어디 저 밑에 있고 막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2번 문제는 뭐 맨 앞에 있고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글이 있죠. 글이 막 있으면은 여기서 한 문제, 그리고 중간에서 또 한 문제, 1번, 2번, 마지막에 한 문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단락을 일단 좀 나눠가지고 아, 1번 문제 힌트가 여기 있겠네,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보는 훈련이 필요해요. 실제로 저와 함께 문제를 풀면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이에요. 이제 본격적인 독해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단문 독해에서 워밍업이나 훈련 많이 하시고 중문 독해 넘어가면 되겠죠? 이 중문부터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문제를 먼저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풀다 보니까 시간도 모자라고 좀 그랬는데 아, 이 강의를 들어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좋겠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다 풀었다고 생각하고 저 한번 같이 여러분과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이의 중문독해 실전 연습 1번입니다. 그 페이지 여러분 보신 것들 잘 관찰해 주시고 문제 유형은 뭐 뻔하죠. 뭐 1번부터 3번까지 문장을 읽고요. 다음에 대한 대답으로서 가장 좋은 걸 하나 고르시오 라는 문제의 형태입니다. 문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러분들 문제를 볼 때 제가 미리 구별을 해놨어요. 여러분들이 풀었다는 전제하에 일단은 요 단락의 첫 번째 문제의 힌트가 있습니다. 맨 앞부분부터 시작하는 거죠. 요 부분에 문제가 뭐였냐면 문제부터 읽어주는 거니까 필자가 그 일본의 식기 판매 부진으로 이어지고 말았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 일본의 식기가 판매 부진이 되고 있대요, 지금. 근데 그 이유가 뭔지를 묻는 문제가 이 첫 번째 문제입니다. 원래 이렇게 밑줄 친 문제들은 대부분 그 앞문장이나 뒷문장에 힌트가 나와요. 뭐 사실은 앞문장에 힌트가 발견되는 경우가 거의 한 70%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건 뭐 통계적으로만 그런 거고. 자, 아무튼 요 부분에 1번 문제 힌트가 있습니다. 요 확인을 해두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단락에 여러분 2번 문제 힌트가 있어요. 요즘엔 거의 대부분 정형화된 패턴 이런 식으로 시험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예외는 조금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문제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요 단락과 요 단락, 두 번째 단락이 좀 길죠. 여기랑 여기에 두 번째 힌트가 있어요. 그냥 나눠놓은 것 뿐이에요. 저는 문장이 기니까. 2번 문제가 뭐였냐? 일본의 식문화와 서양의 식문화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죠. 그 중에 올바른 것은 어떤 것인가? 세 가지 보기는 틀린 거고요. 선택지는 한 가지 선택지 보기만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힌트가 이쪽 부분에 있다라는 것들을 미리 점검하고 들어가면은 어디까지 읽고 뭐 풀고 어디까지 읽고 또 어떤 문제 풀고 이런 것들을 나눌 수 있어요. 아니 이게 좀 잘 안 되면은 문제 읽죠, 여러분들. 세 문제. 그 다음에 지문 읽죠. 그 다음에 문제 또 보겠죠. 풀려고. 다 읽고 나서 문제 다시 보면 다시 읽어야 돼요. 까먹으니까. 그래서 아, 요 정도 읽고 1번 문제 풀 수 있겠네. 만약에 안 풀리면 조금만 더 읽고 문제 푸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풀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1번 아 힌트. 2번 문제 힌트 여기 있구나. 3번 문제 마지막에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단락에 세 번째 문제 힌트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요. 이 문장에서 필자가 가장 말하고 싶은 거, 대부분의 필자의 주장은 다 마지막 한두 줄을 잘 보셔야 돼요. 거기에서 정답의 힌트를 발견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한 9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패턴과 유형을 조금 알아두면은 아무래도 정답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는 거겠죠. 자, 이렇게 일단 세 가지에 대한 문제 분석을 해주는 거예요. 처음부터 잘 안 되니까 하면서 아, 문제 좀 풀고 진행을 해가다 보면은 아, 이게 요런 느낌이구나 라는 것들을 감을 잡으실 거예요. 그렇게 풀어주는 게 시간적인 면을 고려했을 때 가장 좋은 학습법이 될 수 있겠죠. 효율적으로. 자, 그럼 저와 함께 이제 문제를 조금 읽어볼게요. 다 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좀 잘된 문장들을 좀 해석을 좀 제가 그냥 한글로만 하고 중요한 부분만 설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지루할 수 있으니까요. 뭐 잘 수도 있잖아요. 아유, 뭔 설명하냐. 난 다 풀었는데 됐다 라고 하실 분도 있을 테니까 제가 일단 해석을 위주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문제부터 보죠. 필자가 아까도 확인했지만 일본 식기의 판매 부진으로 이어지고 말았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찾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을 싫어하지 않는, 꺼리지 않는 일본은요, 쇼끼, 아니죠. 뭐 일본어로 하면 쇼끼고 식기에 있어서도 일본 식기보다도 무거움이 있는, 무게가 있는 서양 식기 문화가 주류를 이루기 시작했다. 왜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해석이 조금 안 되더라도 요 문장은 넘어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련돼 있고 화려한 서양식 라이프 스타일, 그 삶의 스타일, 살아가는 뭐 스타일. 네, 憧れる, 憧れる 하면 뭘까요? 그렇죠. 동경하다 라는 거죠. 이건 중요한 단어죠. 그런 생활 스타일을 동경하는 젊은 부부의 증가에 의해서 일본 식기 판매 부진으로 이어지고 말았던 것이다. 여기 아예 그냥 대놓고 저희 힌트를 주고 있어요. 뭡니까? 판매 부진 이유가. 그렇죠. 요 문장부터죠. 여기부터가 힌트예요. 요런 것들을 조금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야 정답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니까. 뭐 독해를 즐기는 것도 중요한데 문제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세련돼 있고 세련되고 화려한 서양식 생활 스타일을 동경하는 젊은 부부의 증가. 이게 1번 문제의 힌트예요. 자, 여기까지만 읽어도 사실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조금 더 읽어볼게요. 그냥 단락이 나눠져 있으니까. 또한 거기에 따라서, 그것에 따라서 거실에서 함께 식사를 하는 스타일에서 부엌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식사를 하는 스타일로 바뀌고 있다, 변하고 있다. 뭐 거실에서 한꺼번에 이렇게 상 피고 둘러 앉아서 먹는 그런 식습관, 식문화에서 이제 그 거실, 주방에서 같이 식탁에서 밥 먹는 걸로 바뀌고 있는 거죠. 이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무튼 그런 스타일로 바뀌고 있다. 서양식. 이게 정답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봐야겠죠. 확실하게. <clears throat> 1번입니다. 일본 식기의 무거움에 의해, 무게? 일본 식기가 무겁나요? 아니죠. 서양 식기가 무거워요. 서양 그릇이. 이거 1번 여기만 봐도 정답은 아닐 것 같아. 조금만 더 읽어볼까요? 소비자들에게 そっぽを向かれるようになったため 외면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일본의 그릇이 무거워서. 이거 아닙니다. 1번 땡.
1번에 X 치신 분들은 잘하신 거예요. 2번 リビングではなく living이 아니고 거실이 아니라 부엌에서의 식사에는 가벼운 서양 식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서양 식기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런 말도 없고요. 저 일본 식기에 비해서 뭐 무거우면 무겁겠지 뭐 그런 거 아무튼 그런 내용 자체가 없잖아요. 2번 아닙니다. 3번 割れやすい 깨지기 쉬운 부서지기 쉬운 일본 식기에 비해서 서양 식기는 내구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있었나요? 여러분 그 아까 그 판매 부진 이유가 뭐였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서양의 그 라이프 스타일을 동경하는 젊은 부부가 증가했다. 그것에 의해서 이렇게 됐다 라는 거잖아요. 3번 아닙니다. 4번 생활 패턴의 변화에 벌써 괜찮아. 느낌이 <laughs> 괜찮죠? 생활 패턴의 변화에 의해 서양 식기가 더 잘 팔리게 되었기 때문에 요게 정답이 될 수 있겠죠? 그런 판매 부진, 일본 상대적으로 일본 식기가 판매 부진으로 이어진다라는 거니까 정답은 4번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단락에 첫 번째 문제의 힌트가 있어요. 그걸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한 거죠. 다 읽고 해도 돼요. 되는데 까먹을까 봐, 다시 읽으실까 봐. 그럼 시간이 막 계속 할애되는 거고 막 그럼 나중에 뭐 시간 보면서 아, 나머지 문제 다 찍어야 돼. 이런 불상사가 <laughs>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한 단락 읽고 한 문제 해결한다 라는 개념을 갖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단어와 문법을 정리해 놨습니다. 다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아, 이런 뭐 문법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정리 잘 해주시고요. 이런 뭐 관용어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뭐 이런 단어들, 문법들 다 중요한 거니까 잠깐 좀 끊었다가 점검 잘 해주시고 아니면 문제 다 풀고 꼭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독해에 자주 나오는 단어와 문법을 위주로 공부하는 게 효과적이니까 효율성 면에서 다 하는 게 원래 좋긴 좋죠. 공부에 끝이 없잖아요. 자, 아무튼 자, 두 번째 단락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도 일단 문제부터 보셔야 돼요. 문제부터 보면 두 번째 단락이 좀 길어요. 그래서 좀 끊어놨어요. 첫 번째 그 지문과 두 번째 지문이 좀 길기 때문에 끊어놨습니다. 문제 보죠. 일본의 식문화와 서양의 식문화에 대한 설명 중에 올바른 것 찾기입니다. 그 두 번째 단락이 그 내용인가 봐요. 자, 이제 다시 한번 넘어가 보죠. 일본은 질이 좋은 양질의 흙을 구운 도자기 중에 도기 있죠? 도기의 식문화, 식기 문화를 가지고 있다. 자신의 그릇을 손으로 들고 먹는 일본의 식문화에 의해서 가볍고 질감이 좋은 그릇을 좋아하게 되었다 라고 볼 수 있다. 아, 일본 식문화는 그렇죠. 뭐 들고 먹는 거니까. 그렇구나.
서양에서는 돌을 부셔가지고 만든 생긴 돌가루가 주요한 재료가 되는 자기, 아, 도자기 중에서 그 자기는 돌로 만든 거구나. 도기는요, 흙으로 만든 거구나. 식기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다. 서양은 이렇구나. 그렇군. 자, 그리고 두 번째 단락 조금 더 넘어갈게요. 또한 그릇을 놓고, 아, 서양에서는 포크와 나이프로 먹기 때문에 식기가 상하지 않도록 좀 흠집이 가지 않도록 경도가 뛰어나다는 거죠. 단단하다는 거죠. 한마디로. 한편 이뽀 주로 나무로 만들어진 젓가락 하시를 식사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일본은 식기의 경도를, 강도죠. 한마디로 단단함을 생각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아, 그렇군요. 일본은 그렇구나. 도기에 익숙해져 있는 일본인은요, 서양 식기를 들고 밥을 먹을 경우에 생각보다 그 오모사는 무게죠. 무게를 느끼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한다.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우리가 풀어야 될 단락이에요. 문제는 일본 문화와 서양식 문화의 그런 차이점, 설명 중에서 옳은 걸 찾는 거죠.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1번 한번 보세요. 서양에서는 포크와 나이프의 사용에 의해서 단단한 식기를 사용하게 되었다. 이거 어떻습니까? 서양에서는 뭐 포크와 나이프를 사용하기 때문에 좀 단단한 식기를 사용한다. 이거 나쁘지 않죠? 2번입니다. 일본에서는 양질의 흙을 이용하는 것에 의해 질감과 내구성이 뛰어난 식기를 사용해 왔다. 아, 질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질감. 근데 내구성. 내구성 어떻습니까? 내구성. 아, 내구성 좀 애매하지 않나요? 요건 아니고. 3번. 서양에서의 대부분의 식기는 자기이고, 이건 맞아요. 가볍고, 가볍습니까? 무겁죠. 튼튼한 식기의 사용을 좋아한다, 선호한다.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죠? 가볍지 않아요. 4번. 일본의 식사 도구의 젓가락은 주로 나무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질감을 강조한 것이 많다.
아, 질감을 강조했다. 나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그 그릇이 흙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질감을 선호한다라는 내용이 맞겠죠? 4번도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그쵸, 1번이죠. 1번이 가장 좋은 문제의 보기 선택지라고 볼 수 있어요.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여러분 단어와 문법을 좀 정리해놨습니다. 잘 보세요. 뭐 좋은 단어들도 많고, 좋은 단어기보다는 시험에 많이 출제됐던 독해에서 그런 단어들을 위주로 정리한 거예요. 그 수업 다 들으시면 꼭 한번 정리해 주세요. 단어만 여러분이 어떻게든 좀 해주시면은 제가 나머지 패턴이나 유형은 다 잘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단어와 표현들, 문법들만 잘 정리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문제를 해결해야겠죠. 세 번째도 일단 문제부터 보시는 거예요. 문제부터 보시면 이 문장에서 필자가 가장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그 필자의 주장에 관한 문제는 어디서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마지막에 있는 한두 문장에서 가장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그 통계적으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문제는 확인했으니까 다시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일본은 사계절이 있고요. 그리고 자연이나 음식, 먹을 것, 그리고 일본 식기로부터에서도 계절감을 느낄 수가 있대요. 계절에 ふさわしい 어울리는 색상, 뭐 색조의 식기를 사용하는 것에 의해서 입으로만 식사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目を通して 눈을 통해서 요리의 맛을 한층 더욱 豊かにすることが 풍요롭게 하는 것, 풍부하게, 풍족하게 하는 것이 일본의 식문화이다. 그렇군요. 一方 한편 용도에 맞는 식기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한 번 하는 식사에는 많은 식기가 필요해지고 그 후에 식기를 씻는 거, 설거지도 힘들다. 그렇죠? 식기가 여러 가지 종류에 맞춰서 있기 때문에 그거 다 한꺼번에 나오게 되면 어마어마하겠죠. 다 씻어야 되니까 피곤하겠죠. しかし 하지만 여유가 있는 식사를 즐기는 것이 가능한 環境づくり 환경 만들기가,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이 簡単ではない 간단하지 않죠. 간단하지 않는 현대 사회의 흐름이, 그런 흐름이 그 나라의 고유의 것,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식기 내놓고 해야 되니까 것을 뭐 쫓아내는 혹은 뭐 밀어내는 현상이 残念でならない 유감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다. 매우 매우 유감이다. 자, 그럼 여러분 주장 어디에 있을까요? 필자의 주장이 뭡니까 대체? 일본은 계절감이 있어가지고 이렇습니다 라는 게 주장이 아니죠. 주장은 마지막에 그런데 이런 환경이 조금 요즘에 바쁘고 막 그러니까 현대사회가 그 일본에 조금 여유 있게 그 식사를 즐기는 것이 좀 불가능한 게 일본의 그 고유의 식문화를 조금 쫓아내고 밀어내는 것이 좀 안타깝다라고 하는 게 주장이겠죠. 주장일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게 포인트잖아요. 여기서부터 しかし부터 요 마지막 문장, 문단이 필자의 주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 마지막에 나와요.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 보기를 다시 한번 파악해 보죠. 1번. 계절마다 온도와 환경에 맞는 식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食べ物 음식의 맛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게 필자의 주장이다. 는 아니에요. 내용은 물론 있었어요. 하지만 주장은 아니에요. 주장은 뭔가 좀 안타까워하고 그런 환경이 좀 싫다. 이런 분위기가 되어야 되죠. 1번 땡. 땡땡. 자, 2번입니다. 계절마다 味わう 맛보는 것이 가능한, 맛볼 수 있는 음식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시기에 맞는 재료 선택이 우선되어야 한다. 시기에, 그 시절에 시기에 맞는 음식, 재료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 아니잖아요. 이건 아닙니다. 2번 쓰신 분들은 반성이 필요합니다. 조금만 반성하세요. 반성 2번 아니고 3번 현대사회는 변화가 필요한 시기이지만 그렇죠. 고유 문화를 지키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다. 아, 이거 어때요? 현대사회는 물론 뭐 변화가 필요한 시기이긴 하지만 그렇게 됨으로써 그 고유의 것을 잃어버리는 게 조금 안타깝다. 그걸 지키기 위한 그런 연습이, 노력이 필요하다. 나쁘진 않잖아요. 그렇죠? 3번 세모. 4번 요리의 종류에 맞는 다양한 식기를 갖추고 구비하고 식기의 색깔에, 색상에 대해서도 고려하는 편이 좋다. 이걸 무조건 고려해야 된다. 식사의 그 뭐 식기의 선택, 그 색깔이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이거 신경 써라. 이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물론 일본의 그 식문화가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게 이제 바쁜 현대사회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없어져 가는 것들이 좀 안타깝다 라는 것을 봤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은 그렇죠. 선택지 3번, 보기 3번으로 마킹하신 분들이 가장 이 문단을 잘 이해하고 문제를 풀었다라는 것이 되겠죠. 자, 우선은 이렇게 문제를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문제가 세 개죠. 이 세 문제가 다 쉽진 않아요.
바꿔 말하면 다 어렵지도 않습니다. 이 중에서 세 문제 중에 사실 두 개만 맞추면은 굉장히 잘 푼 거예요. 그러니까 세 문제를 꼭 다 못 맞췄다라고 해서 아, 나는 안 돼. 아, 나는 독해를 모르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연습이잖아요. 그리고 실전에서도 두 문제 이상 한 지문당 맞추는 걸 목표로 하시면은 독해 점수가 약 40점 정도, 60점 만점 중에 그 정도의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만약에 두 문제를 맞추신 분들은 굉장히 잘 푼 거예요. 한 문제를 맞추신 분도 잘 푼 거예요. 지금으로서는 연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 문제도 못 푸신 분들 할 수 있어요. 잘 풀었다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할 수 있거든요. 조금 조금씩 습관을 익혀나가는 거, 그리고 문제의 유형과 패턴을 딱 보면은 아, 이 지문에 단락 좀 나눠놓고 이건 1번 문제고 요 중간은 2번 문제고 아, 3번은 세 번째 그 마지막 결론 부분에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좀 염두에 두시면 문제를 접근하기도 쉽고 힌트를 발견하기도 쉬워요. 독해는 번역 문제가 아닙니다. 반드시 힌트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걸 잘 해석하게 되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갖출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일단 단어와 문법 정리가 필요합니다. 다 끝나면 이건 공부잖아요. 실전 문제가 아니잖아요. 연습이잖아요. 다, 물론 실전 연습 문제이긴 하지만 당장 시험 보는 건 아니니까 이런 것들 다 점검해 주시고, 그리고 이런 문법들이나 단어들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 고르고 고른 거예요. 시험에 나왔던 것들만 여러분 꼭 점검해 주세요. 마지막 중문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문제의 유형이 9문제가 나오고요. 3가지 지문이 나와요. 한 지문당 3문제고 그 지문 하나를 7분 이내로 풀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실전에서 연습할 그 시간을 맞출 수 있도록 우리가 문제 풀면서 연습하는 거죠. 그리고 단락을 나누는 연습 무조건 해야 되죠. 방금도 풀어보셨지만 이 단락에 요 문제의 힌트가 있고 두 번째 단락에 두 번째 문제 힌트가 있으니까 필자의 주장 묻는 문제가 나와요. 대부분 좀 한 문제 정도 나오는 편인데 이건 거의 뭐 마지막 한두 문장 해석만 잘 하시면은 정답을 풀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어려운 문제는 실전에서만 연습할 때는 괜찮습니다. 너무 문제가 어려워. 그럼 시간을 좀 고려해서 넘겨야겠죠. 그거 한없이 붙잡고 있으면은 마지막 문제 못 푸니까 조금 넘겨가지고 다 좀 넘길 거 넘기고 마지막 독해 문제까지 풀고 마킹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못 풀었던 문제 다시 풀면 최소한 내가 아는 건 다 푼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인 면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나중에 시험장에서 그 시간을 맞출 수 있도록 우리 문제 많이 풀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문 독해는 저와 함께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요. 나머지 문제들은 여러분 꼭 푸시면서 좀 독해력을 늘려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수고하셨습니다.